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파만농의 이영표 오늘은 밭 만드는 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리고자 합니다.
박용입니다.
저희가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곳은 안성시에서 운영을 하고 있는 주말농장입니다. 박사님, 이렇게 밭이 준비된 것 같은데 바로 하면 되는 건가요?
아니죠. 배추가 잘 자랄 수 있게끔 화학 비료를 좀 쓰셔야 됩니다. 그 배추에 또 칼슘 결핍이 있습니다. 그래서 석회를 꼭 넣으셔야 됩니다. 세포막을 튼튼히 하는 그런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배추가 트는데 큰 도움이 될 수 있고, 그리고 붕사 비료를 꼭 하셔야 됩니다. 배추의 흰 부분에 그 병이 발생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꼭 붕사를 넣으시고, 토양에 지금 보시면 그냥 좋은 것처럼 보이긴 하지만 여기 안에 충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충을 좀 막을 수 있는 토양 살충제를 넣으셔야 됩니다.
밭 준비하기 전에 복합비료, 그리고 칼슘, 그리고 붕소, 그리고 토양살충제, 이렇게 기본적으로 이게 들어가야 되는 거네요.
예, 예, 예.
배추뿐 아니고 다른 것도 비슷하게 들어가는 건가요?
작물의 특성에 맞춰 가지고 아마 용량이 조금 틀릴 것 같고, 다 들어가셔야지만 좋은 그런 생산물을 수확할 수 있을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밭 준비를 저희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미리 3평 분량의 비료와 칼슘, 붕소를 믹스를 했습니다. 그리고 토양살충제를 준비를 했습니다. 먼저 준비된 것들을 고루고루 뿌려주시고요. 그리고 토양살충제를 뿌리기 전에 장갑과 마스크는 착용을 해주세요.
예, 지금 비료를 뿌리고 난 다음에 비료랑 흙이 좀 잘 섞일 수 있도록 뱅이나 삽으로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보면 큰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도 좀 깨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지만 뿌리가 내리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피땀 흘려, 아, 피는 아니고 땀 흘려 일을 해야지 맛있는 농작물을 수확할 수 있습니다. 이제 저희가 고랑과 이랑을 냅니다. 우천시에도 물이 잘 빠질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는 거고요. 제일 먼저 고려하실 거는 몇 줄을 심을 거냐. 두 줄 정도 심으려면은 이 삽을 기준으로 해서 요 끝에서부터 여기 그 쇠 있는 부분까지 상판이 되도록 밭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지금은 평탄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평평하게 고르지 않으면 이렇게 비가 왔을 때 웅덩이처럼 푹 파이기 때문에 지금 평탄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주말 농장 할 때 매일 와볼 수가 없기 때문에 비닐을 덮어 씌워서 관리를 하게 되면은 잡초 관리를 좀 더 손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